한국 드라마 추천 많이 알고 있잖아.
한국 드라마? 어, 샤나요미아이.
아,
사내 맞선.
사내, 어, 맞어?
맞선? 그거 봤어요. 어, 음.
재밌었어? 언제 봤대? 대박.
너무 재밌었어요. 어, 조금 전에? 근데 뭔가 가볍게 활동 중에.
활동하기 전에? 어, 진짜? 대박.
네. 근데 있었어요.
그런 시간이 있었구나.
근데 뭔가 생각보다 가볍게 볼 수 있는 뭔가 코미디, 라브 코미디, 라브 로맨스?
그냥 너무, 아, 어, 헉, 재밌었구나.
그런 거니까 좋았어요.
난 최근에 드라마 많이 안 봐가지고.
샤나요미. 아, 그래요?
네. 아니, 뭔가, <laughs> 아니, 근데 웃긴 게, 뭐였지? 뭔가 우리가 자켓 자랑하고 있을 때 다 같이 보고 있던 드라마가 있거든요?
음.
넷플릭스에. 그걸 드하가 1.5배속으로 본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에? 1.5배속으로 보면 이해할 수 있었는데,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해봤는데, 진짜 사람, 아, 그래서, 알았어, 이렇게 <laughs> 말하니까 어떡,
아, 근데 그 아마 <laughs> 따따따따따 그 뭔가 화날 때도
아니, 아니, 걸을 때도 사람이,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그래서 그 약간 좀 진지한 드라마였어가지고 너무 웃겼어.
근데 일본 사람은 그 자막 있잖아요.
맞아, 맞아. 자막으로 보니까
그래서 1.5배속으로 볼 수 있는데
1.5배속 어떻게 봐. 아, 스물다섯, 스물하나 보고 싶은데.
아, 지금 보고 있어요.
어? 언제?
어, 시간이 날 때 <laughs> 조금씩 보고 있어요.
<laughs> 대박이다. 그런 시간이 있구나. 도깨비. 어, 한국어 공부법 알려주셨으면 좋겠다고. 어,
저는 여기 와서 한국인밖에 없어요.
맞아.
<laughs> 크라 언니도 거의 한국인.
맞아. 한국어로 얘기하니까, 그치.
그니까요. 그래서 그게 근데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응.
사람이랑 말하는 거.
그건 근데 진짜 환경이 제일 사실은, 네, 제일 중요하고.
음.
근데 저는 근데 한국어로 얘기하면 의미가 있나?
아, 니혼고. <laughs> 한국어로 한국 공부법.
한국어 공부법. 아, 한국어로도 말하고 일본어도 말할게요.
어.
한국어 공부는 제일 잘 됐던 거는 한국 드라마를 넷플릭스 보면 그 자막?
음. 음. 아, 맞아요.
한국어 자막도 있잖아. 한국어 자막. 근데 일본어 자막 말고 그런 거로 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너무 빨리 말할 때는 좀 이해가 안 갈 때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나 뭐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멈춰서 다시 검색하고 무슨 뜻일까 생각하고 뭐 다시 보고 이렇게 했었어요.
어. 어. 일본 드라마도 보고 싶어.
그 나의 아저씨.
어.
진짜.
와. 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시간이 날 때마다 보는 거 말고 쭉 진짜 집중해서 봐야 돼.
아, 좀 슬퍼요? 슬퍼요.
완전. 그냥, 약간 인생 드라마.
아, 그래요? 아,
진짜.